첫 번째 매치를 시작하겠습니다. C조 첫 번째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도재욱 선수예요. 보라색 윤종현 선수입니다. 탱구 화이트 윤종현 선수가 본선 무대 처음으로 입성하는 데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계속 지금 들어와서 지금 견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빠집니다. 팩토리 올라가고 있어요. 여기는 좀 오른쪽으로 일꾼 보내고 아래쪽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네.
또 ACS에서 또 이제 좋은 모습을 보였던 이유 중 하나가 초반부터 큰 실수 없이 좀 안정적으로 경기를 풀어나갔기 때문인데, 도재욱 선수 같은 거의 끝판왕급의 그 선수를 잡아내려면은 이게 안정적인 걸 넘어서 확실한 뭔가를 또 준비를 해야만 하거든요.
네. 네.
성공을 시키기도 해야 되고요.
그렇죠. 경험 많고 노련하죠. 거기다 판단력 뛰어나죠. 물량 뛰어나죠. 흠잡을 데 없죠. 거기다가 긴장도 안 하죠.
네, 물량 쏟아내는 타이밍과 그 물량과 물량을 연결하는 힘 자체가 다른 토스와는 좀 다른 면이 있어요.
벙커 올라가고 있습니다. 넥서스. 상대방의 빈틈 발견하면 집요하게 노리면서 뚫어내는 모습들 보여줄 수 있는 도재욱 선수고 들어와서 체크 한번 하죠. 위쪽까지.
예, 무난무난한 시작입니다. 또 도재욱 선수 입장에서 확장을 욕심낸다거나 테크 쪽에 너무 이 욕심을 부리다 보면은 또 이 러시거리가 좀 가까운 이 위치라고 할 수 있는 세로 방향에서는 좀 호되게 당할 수 있다 보니까 굉장히 안전한 시작을 알린 사업이었는데
네. 네.
<laughs> 네.
아둔이에요.
ASL 본선 무대에 온 걸 환영한다.
와.
예, 웰컴 다크예요.
네.
네.
와, 이걸 바로 진짜 문을 열고 환영해주고 있습니다.
네.
무난한 경기만을 펼치리라는 것은 이건 뭐 윤종현 선수가 원하는 그런 부분이었었고, 지금 저 빠르게 확장 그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 마인 제거를 빨리 하지 않는다, 이거는 터렛 둘러야만 해요.
네.
네.
욕심 부렸다면 그냥 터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vulture가 좀 있고 여기 들어가다가 지금 셔틀 확인.
아, 예, vulture가 지금 확인을 또 시켜줬어요.
네. 터렛도 좀 지어져 있는 상황에서 추가 터렛 공사까지 이어주고 있어요.
네. 터렛은 하나 있는데 지금은 오른쪽으로 약간 비껴가서 깊숙하게 들어간다면 터렛은 없어요.
네.
여기.
자, 우측으로 좀 빠져서 위로 좀 돌아갈 수 있는 그 경로로 셔틀을 보내고 있는데요.
네. 자, 이거 armory까지 다 씁니다.
여기서 하나 지금 내려놓고 자, 이제 공사 시작합니다.
네. 네.
다크예요. Two dark. Armory 먼저 공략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데 자, 오른쪽에다가 지금 터렛 공사 좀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네. 터렛을 지금은 완성시키려고 그 시간 동안에 자, armory, armory,
네. 오. 야, 이거 좀
자, 이거 좀
armory.
깨져. 이거
꼬이는데요.
아, 네.
깨져. 네. 예, 그리고 지금 여기도 네.
완성되기 전에 빈 공간이 생겼죠.
자, 위로 아예 들어가면서 터렛 하나는 좀 지어줍니다.
네.
와, 여기 예, 사정거리 하나하나 날개 날개.
와, 살짝 지금 보여요.
네, 여기 하나까지 깨고.
네, 때리든 말든 상대 화력이 부족하니까 벽에 또 딱 붙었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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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와, <laughs> 야, 예,
야, 이거 지금 빈틈을.
예.
이것도 지금 살짝 보이긴 하는데.
자, 그리고 탈출.
네, 그리고 좀 맞으면서 빠져나가죠.
네.
오른쪽으로 깊숙하게 빠져나가면서 살긴 했는데요.
자, 이러면서 앞마당 쪽에 터렛이 있긴 있어요.
오오오오오오.
미네랄 뒤에 있습니다만은, 오, machine shop까지.
네, 와, 여기서 여기까지? 이 위치?
Machine shop도 건들 수 있습니다.
야, 여기까지?
아, 이거 참 정신 사납게 만드네요. 이 armory의 위치를 저 구석밖에 지을 데가 없었어요.
와, 야, 이거 치사하게 만들어요? 네.
예, 저 지금 지은 저 armory 위치에 처음부터 지었다면 리버에 의해서 좀 괴롭힘을 당할 수 있었다 보니까.
네. 들어온 다크 두 기를 잡아내긴 했습니다만 시간이 좀 끌렸고 못 보더니 armory가 파괴됐어요.
네.
추가 병력 생산까지 이어지고 있고 옵저버 좀 들어가서 한쪽 봐요.
Command도 받고, 예, 팩토 위에 지역이 부족하기 때문에 아래쪽에다가 내려서 팩토리 3개를 지었는데 그것도 지금은 옵저버 시야에 들어왔어요.
늘어나는 거 보죠. 네. 여기서 좀 들어오는 거 좀 확인하고 있습니다.
상대 트리플 의도를 observer를 통해서 봤기 때문에 시간 끌면서 첫 arbiter 생산돼서 무언가 마법을 쓸 수 있을 만한 그 시간까지 시간만 벌면 된다는 건데, 와, 생각보다 빨리, 이거 생각보다 빨리 달려들었어요.
네. 탱크 하나를 바꿔주고 여기 들어 싸우나요? 싸우나요? 네, 위에서 이제 점사 여기서 하나 자 끊어내고 뒤로 물러서는데요. 벌써 많아요?
네.
야, 오, 네,
오, 이 정도면 꽤 괜찮은 선방이죠? zealot 다수와 dragoon, 이건 탱크 한 두 기 정도 잡은 것 치고는 좀 섭섭할 겁니다.
네.
네. zealot, 셔틀 그리고 아비터까지 하나 나와서 에너지 mana 채우고 있어요.
네, arbiter가 포함된 공격이 진짜죠. 그래서 arbiter가 뭐 거의 이제 부대에서의 에이스 역할을 해주는 이런 시점까지 계속 멀티를 먹으면서 시간을 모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Arbiter가 지금은 두 기째 나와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이런 상태에서 특수기술을 쓰면서 갈 수 있는 이런 시점에 지금은 dropship이 활용이 되는데, 자, 이게 또 공격이 엇갈릴 것 같습니다.
네.
서로 견제와 예.
스캔 뿌려보고.
이게 스캔을 제대로 좀 활용을 했고 arbiter를 확신할 수 있다면 본진 쪽 마인 작업이 들어갔어야만 하는 거거든요.
네.
네. 지금 보고 있는 상황에서
자, 이거 아까 옵저버로 통로 한번 확인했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여기는 안전하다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고 있는 거죠. 본진으로 바로 뛰어갑니다.
아, vulture 다 빠졌는데요.
자, 이 위치 쭉 지금 들어가면서 지금 이 위치 쪽으로 네, 자 빈틈 빈틈 빈틈을 노릴 수 있는 사람 뭉쳐놨습니다.
예. 견제 떠났어요. 견제. 자, 입구 쪽을, 예, 입구 쪽을 지금은 완전하게 비워놓은 이런 상황에서 armory 쪽으로 잘 떨어졌습니다.
자, 리콜. 와, armory armory armory. 예, 또 armory 또 계속해서 지금 두드리고 있어요. 예, 이거 깹니다. Armory 깼어요.
네.
공업을 찍었을 가능성이 좀 높은 첫 번째 armory입니다.
네, 탱크가 뒤에 있는 탱크가 못 올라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저 탱크 하나 때문에.
네.
아,
자, 지금 위로 지금 들어가면서 이 싸움이 지금 펼쳐지는데 자, 테란에게 좀 중요한 armory가 좀 깨진 상황이고 아직도 dragoon들이 정리가 안 됐어요.
네. 네, dragoon들이 뒤로 빠져서 계속 시간 끌면서 공격을 하다 보면은 추가로 나올 아비터에 의한 추가 공격이 있을 수 있거든요. 이 dropship도 죽을 뻔했네요.
네.
네.
자, 이거 내려놓고 지금 자주 쪽, 와, 이거 병력 와요.
아, 이게 또, 이것도 막혀요.
아, 예.
네, 터졌습니다.
늦어요. 리콜을 막는 와중에 동시에 진행됐어야 될 견제였습니다.
와우.
네.
네.
도재욱 선수는 뭐 200 모아서 아비터에 에너지만 있으면 언제든지 다시 아까 들어갔던 그 루트 그대로 가도 돼요.
네.
아무것도 없잖아요. 마인이 없고 마인도 없고 터렛도 없고 vessel도 미리 대기하고 있지 않았으니까 아까 왔던 그 자리로 오,
와, 이거 다시 한번. 네, EMP.
들어갔어요.
예.
와와와와와와.
야, 먼저 가서 사실 입구 쪽에다가 떨궈도 되는데 더 깊숙한 곳으로 들어가려다가 맞았습니다.
네. 아비터들 mana 채우고 있고 templar까지 지금 갖춰지는 상황. 인구수 200.
자, 단단한 수비 라인을 갖춰야 돼요. 지금 12시도 가져가야 되는 그 입장이다 보니까요.
네.
아.
아, 이것도 지금은 사실 상대가 좀 몰라주기를 바랬겠지만 그 시야 안에 들어와 있었고 그래도 자신이 이제 뭔가 힘을 쓸 수 있을 만한 한 장의 카드를 계속 갈고 닦고 있어요.
내려오는 병력 지금 확인하고 있습니다.
EMP 활용 중요합니다.
어우! 자, 하나 올렸어요.
네.
지금 mana는 다 빠진 상황이고요.
자, 천천히 가야만 합니다. 이제 이 자원 두 군데가 떨어지는 시점이라서 12시를 못 먹는다.
네.
이 경기는 이길 수가 없는 거고 그 지역을 기반으로 해서 이제 반반 나눠 먹자. 뭐 이런 그 장기전 플레이를 성공시킬 때, 근데 탱크가 너무 뭉친 거 아닌가 싶은데
네.
네.
올릴 수 있나요?
자, 지금 들어가서 여기서 한번 싸움을.
EMP? 못 올려요?
오오오오. 자, 이 옆으로 지금 붙고는 있습니다만, 지금 뭉쳐 있어요.
네.
zealot들이 들어가서 얼마만큼 바꿔줄지.
테란 병력도 진짜 많이 모았거든요.
네. 워워워워.
예, 한번 접습니다. 도재욱이.
자, 여기 들어가서 이제 절반 정도. 자, 소모전 하고 난 이후에 지금 빠졌습니다. 지금 여기도 야, 깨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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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요.
예. 와, 다시 12시 견제. 예.
추가 지금 자원줄 가져가는 싸움에서 지금 12시 터져버렸고 1, 2를 멈춰 있습니다.
아, 1, 1어.
지금 프로토스 2일업이거든요.
이게 견제를, 예.
3일업 됐네요. 센터 라인 쪽으로 다시 한번 내려오기
자,
좀
시작하는데요.
만났는데.
급하게 움직이는 것 같아요.
아, 여기 뒤에 탱크.
네, 옆으로 옆으로 옆구리. 자, 들어간 상황에서 zealot들이 붙어요, 붙어요.
저기 얼려주고 스톰 들어가면
야, 뭐,
네.
Templar!
와, 한 방 들어갑니다.
와, templar.
두 방.
여기 쏘세요 하고 타겟을 지정해 준 거나 마찬가지예요.
야. 네, 병력 숫자 지금 인구수 많이 줄었어요. 지금 테란 지금 거의 절반 가까이 됐습니다.
네.
예. 와, 이건 뭐 이제 사실 업도 제대로 안 된 상황이라서 대화도 안 됐었는데 배치 자체도 지금 완전히 망한 배치였습니다.
네.
네. 지금 센터에 나와 있는 탱크가 얼추 한 6개밖에 없었거든요.
네.
Stasis field를 지금 앞쪽에다가 걸어줬는데 그냥 아랑곳 안 하고 들어갑니다. 저 뒤쪽에 에너지 있어요.
자, 위로 좀 쭉 들어가서 지금 오른쪽에 있는 병력 여기 세 개는 얼렸고요.
네, 이제 탱크 활용 탱크가 하나입니다.
네, 뒤 위로 좀 올라가게 되면 또 자주 쪽. 아, 여기 있는 병력 지금 탱크 숫자 지금 많이 줄었어요. 자, 하나 더 스톰 맞고 좀 터지기 일보 직전인데 머리 위로 스톰도 기가 막히게 떨어집니다.
아, 센터에서 취재.
싹 다 잡아내. GG! 첫 번째 대결. 윤종현 선수의 병력을 전부 다 괴멸시키면서 먼저 승리 따냈습니다. 승자전 직행.